자, 이 사주는 일단은 이 세력으로 보면 어, 요까지가 같은 세력이죠? 그러니까 뭐가 뭐를 잡아야 돼? 금수가 목화를 잡는 거야. 금수가 목화를 잡는데 병하고 무가 떠 있죠? 천간에 반대 세력, 그렇죠? 병하고 무가 떠 있는데 잡는 수단이 있어 없어? 어, 요거는 병화는 병신합으로 잡았어, 이건. 근데 무토는 못 잡았어. 그렇죠? 그럼 구멍이 뚫린 거야. 그러니까 무슨 운이 좋은 거야? 금수운이 길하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이미 세력은 왕한 게 아니죠? 어, 구멍이 뚫렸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를 보냐면, 이제 제압 방식에서 두 번째 보면, 어, 뭐가 있나요? 아, 금수 상관격이네. 그렇죠? 어, 금수 상관격에, 금수 상관격에 관을 받죠? 관을 받어. 그래서 원래 금수상관격에 관을 보면 이게 관직이야. 근데 관이 뜨긴 떴는데 이게, 이게 뭐야? 허투했죠? 허투했어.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 관을 이게 제압을 해야 되는데 이 사주는 금수가 목화를 잡는 거잖아. 그러면 이제 관을 잡아야 되는데 이 병화는 이 병신합으로 잡았어. 이 병화는 요거 병신합으로 잡았어. 근데 병 이꼬로 뭐야? 병 이꼬로 무지. 그렇죠? 어, 병 이꼬로 무잖아. 이 무토를 못 잡았어. 그래서 무토를 못 잡았다는 얘기는 병화도 못 잡았다는 얘기야. 그래서 상관격에 관을 봤는데 관이 일단은 뭐야? 관이 허투했고 또 관에 대한 제압이 이 정결하지 못하죠? 정결하지 못해. 왜? 병이 무로 가가지고 못 잡아버렸어요.
그래서 이 상관격을 제대로 못 쓰는 거야. 이 상관격 못 써. 왜? 병화인데 병화가 허투해가지고 허투했고 또 허투했다는 얘기는 관이 직장이 오래 못 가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직장도 오래 못 가고 또 직장을 잡았으면 완전하게 잡아야 되는데 완벽하게 잡지를 못했어. 그러다 보니까 이 상관격도 이제 못 쓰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보면 또 이제 요게 보면 제압, 요거 제압 방식도 별로 없죠. 이 제압 방식도 별로야. 세력도 별로고 제압 방식도 별로고. 그러면 뭐를 봐야 돼? 이제 제압 수단을 봐야 제압 수단. 제압 수단을 보니까 병하는데 무토를 못 잡았죠? 이 무토에 대해서 제압 수단이 이게 없어. 그 다음에 미토를 잡아야 되는데 자미천이 있어. 자미천. 자미천이로 잡긴 잡았는데 요거는 뭐예요? 요런 걸 갖다가 격천이라고 그러죠? 격천. 그렇죠? 떨어져 잡았어. 격천이다 보니까 효율이, 효율이 떨어진다. 그러니까 무토도 못 잡고 자미천, 격천이라 효율도 떨어지고, 효율도 떨어지니까 제압수단을 봐도 이게 파격이죠. 제압수단도 그 신통한 게 없는 거야. 제압수단이 신통한 게 없어. 그러다 보니까 세력도 없지, 방식도 없지, 제압수단도 없지. 그러니까 이거 파격사주가 된 거야. 파격사주. 그러니까 거짓 팔자야. 그렇죠? 어. 세 개가 다 신통치가 않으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혼인관계를 한번 봅시다.